자국민이 숨지고 납치당한 일까지 축소하고 숨기는 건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는 일이죠. 중국의 셈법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중동 교두보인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다 고 썼습니다. 안녕하세요. onchina 최유식입니다. 팔레스타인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기습 공격해 민간인을 대량 학살한 사건에 대해 전 세계가 분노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도 다수가 죽거나 다치고 납치됐죠. 많은 나라가 이를 규탄하면서 자국민 피해 상황을 속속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만 유독 정반대로 가고 있어요. 이스라엘 중화상회는 구일 이번 공격으로 두 명의 중국인이 사망했고 세 명은 실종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중국 외교부 왕원빈 대변인은 중국인 피해를 묻는 질문에 확인 중이라고 하면서 피해 규모 공개를 계속 꺼렸어요. 외신 보도와 피해 영상이 계속 나오자 십이일 마지못해 세 명이 사망하고 두 명이 실종됐으며 여러 사람이 부상을 당했다고 인정했습니다. 중국 외교부의 대응은 사건 초기부터 상식 밖이었어요. 팔 일 서면 브리핑에서 긴장 고조와 폭력 사태 확대에 대해 우려한다면서 관련 각국이 자제하면서 사태가 더 악화되는 걸 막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테러 당사자인 하마스에 대한 비판도 무고하게 숨진 민간인들에 대한 일말의 동정도 없었어요. 척 슈머 미 상원 민주당 원내대표가 보다 못해 구일 시진핑 주석을 만난 자리에서 이 문제를 꺼냈습니다. 중국 외교부 발표에 끔찍하고 가슴 아픈 민간인들의 인명피해에 대한 언급조차 없었다면서 성명의 강도를 높이라고 요구했죠. 그제야 마오닝 대변인은 이번 충돌로 민간인들이 다치고 숨진 데 대해 가슴 아프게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하마스는 끝내 언급하지 않았어요. 중국의 셈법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중국은 팔레스타인과 각별한 관계이죠. 올 유월에도 마무드 아바스 팔레스타인 자치정부 수반이 중국을 방문했습니다. 중국은 그동안 첨단 기술 확보와 무역 확대를 위해 이스라엘과 관계를 강화해 왔지만 팔레스타인은 그에 비할 수 없는 전략적 가치가 있어요. 팔레스타인은 중동 아랍 국가를 묶는 구심점 역할을 하는 존재입니다. 이를 통해 중동 지역에서 중국의 영향력을 확대하겠다는 겁니다. 이번 전쟁은 중국 입장에서 호재라고 할 수 있죠. 미국은 중국 견제를 위해 최근 사우디아라비아와 이스라엘 간 수교를 중재해 왔습니다. 중국의 일대일로에 맞서 인도, 중동, 유럽을 잇는 경제회랑 건설도 추진 중이죠. 사우디와 이스라엘은 이 프로젝트의 핵심 국가입니다. 전쟁으로 반이스라엘 정서가 고조되면 이런 구상은 차질이 생기겠죠. 우크라이나에 이어 중동에서도 전쟁이 터지면 대만 해협에 대한 미국의 대응 능력이 약해질 거라는 계산도 있습니다. 미국이 한꺼번에 우크라이나, 중동, 대만까지 세 개의 전선을 감당해야 한다는 거죠. 친중 홍콩 매체인 봉황망에는 그대가 대만 해협을 건드리면 우리는 이스라엘을 건드릴 것이다 는 제목의 기고문이 올라왔어요. 내용을 보면 그동안 남중국해와 대만 해협에서 미국에 시달려왔는데 이제는 시리아와 긴밀하게 협력해 미국의 중동 교두보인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다 고 썼습니다. 물론 이런 지정학적 계산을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 해도 자국민이 숨지고 납치당한 일까지 축소하고 숨기는 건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는 일이죠. 이스라엘 현지에는 중국 건설업체의 공사 현장이 많고 적잖은 중국 근로자들이 돈을 벌러 나가 있습니다. 이들이 이번 사건으로 큰 피해를 봤어요. 베이징 공공직원 왕모 씨는 공개된 영상에서 길바닥에 엎드려 손을 들고 중국인이라고 했는데도 하마스 대원들이 무차별 총격을 가했다고 했습니다. 그는 두 군데 총상을 입었지만 이스라엘군 헬기로 구조돼 목숨을 건졌어요. 십일 일에는 하마스 대원이 중국 근로자로 보이는 민간인을 흉기로 해치는 영상이 해외 화교 커뮤니티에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상황이 되자 외교부 대변인이 마지못해 피해 현황을 공개했어요. 하마스에 참수당한 아이들의 시신이 발견됐다는 보도가 나오자 이번에는 공산당의 입이라는 후시진 전 환구시보 편집장이 등판했어요. 이 소식을 보도한 이스라엘 매체 아이 이십사 뉴스가 정부 지원을 받고 있고 보도한 기자가 직접 본 게 아니라 이스라엘 병사로부터 전해들은 것이다 하면서 가짜뉴스라고 주장했습니다. 어떻든 하마스를 비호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는 모습이에요. 음악 축제에 참여했다가 납치된 이스라엘 여학생 노아 알가마니는 어머니가 중국인인 혼혈로 확인됐죠. 이스라엘 광저우 총영사관이 이 소식을 웨이보에 올렸는데 중국 국적도 없는데 무슨 중국인이냐, 중국 혈연은 언급도 하지 마라, 우리는 팔레스타인을 지지한다, 이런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악명 높은 중국 댓글 부대가 활동을 시작한 거죠. 이번 전쟁을 대하는 중국 당국의 태도를 보면서 광기라는 말이 떠올랐습니다.